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지금 해가 떠서 오전에 지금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희 집의 마당입니다. <laughs> 자, 저희 집도 구경하시고 <laughs> 오늘은 바이솔 영상을 찍을 거예요. 바이솔은 전에 올렸던 것들이 또 올리는데 며칠 사이에 엄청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다시 찍어봅니다. <laughs> 새로운 품종들도 들어왔고 들어온 애들이 있는데요. 얘는 지금 택배로 왔는데 얼굴들이 조금씩 눌렸어요, 화장지에. 네, 그래서 살려고 제가 밖에 내놓고 물을 줬어요. 네, 얘는 제일 이쁜 걸로 골라서 문정 바이솔 금입니다. 문정 바이솔 금. 밖에다 놔두면 엄청 이뻐질 것 같습니다. 네. 자, 문정 바이솔 금은 한 포트에 4만원입니다. 좀 단가가 있죠, 금이라. 근데 자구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제가 20개를 주문했는데 10개는 저희 밭에 심고 10개는 제가 판매할 예정인데요. 얘가 처음으로 시중에 신입으로 들어온 문정 바이솔 금. 네, 이렇게 새끼 나오고 있죠. 네, 이렇게. 네, 봄이라 자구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문정 바이솔 금은 4만원입니다. 자, 섹슨금. 섹슨금 엄청 밖에 놔놨더니 엄청 이뻐요. 6만원입니다. 하나에. 네. 얘는 제가 한 3년째 키우고 있나? 근데 금이 안 나오고 무지가 나오고 있어요. 네, 이렇게. 네. 얘는 별로 안 이뻐서 <laughs> 못 팔 것 같아요. 좀 얼었나? 하우스 안에서 너무 영양제를 많이 줬나? 그런 것 같아요. 두 개만 이렇게 6만원씩에 판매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레드 드래곤입니다. 레드 드래곤도 <laughs> 네, 2만원씩입니다. 이렇게 농장에서 새로 가지고 온 거고, 저희 농장에 있던 거는 하나가 이렇게 네, 있는데 좀 컸어요. 하우스에 있는 거는 좀 웃자란 편? 그래서 이제 밖으로 내놨거든요. 이렇게. 네, 레드 드래곤 2만원입니다. 한 포트에. 네. 자, 이제 차근차근 제가 따로 또 찍어서 지금 밖에 나와서 정말 이쁘게 물들었어요. 발키리인데요. 얘는 이렇게 네, 엄청 이쁘게 물들었죠. 네, 바이솔 계절입니다. 봄은 바이솔 계절이에요. 자구들이 지금 송송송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구들 송송송. 네. 발키리는 6,000원씩입니다. 작년에 제가 이거 7,000원씩 받은 것 같은데요. 1,000원이 다운됐습니다. 자, 발키리 6,000원. 자, 선버스트. 선버스트가 전에는 색이 파란색 거의 조금 있었는데 아예 없어요. 빨간색으로 물들었어요.
아, 썬버스트는 한 포트에 2,000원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엄청 썬버스트도 엄청 이쁘네요. 다음 밀라야. 밀라야는 얼굴이 조금조금한데 이렇게 큰 애도 있어요. 그러니까 띄어서 심으면 얼굴이 클 것 같아요. 저도 밀라야를 처음 들여봐서 모르는데 여기에 지금 노지에 놔두고 저희가 물을 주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laughs> 하여튼 이쁘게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밀라야 3,000원입니다. 네, 노지에가 있어요 지금. 그 다음에 주얼리. 주얼리도 엄청 이쁜 아이죠. 네, 주얼리도 한 포트에 2,000원. 많이 커졌어요. 주얼리가 얼굴이. 네, 이게 8cm 전부 8cm 분해가 있습니다. 주얼리 이쁘죠? 그 다음에 아페트론도 전에는 좀 파랬는데 완전 빨개졌어요. 밖에 놔놨더니 요즘 밖에 놔둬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자, 아페트론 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페트론도 지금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네, 가지수가 많아서 오늘 영상이 좀 길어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에드워드 필즈인데요. 전에는 막 들어올 때 엄청 파랬어요. 네, 에드워드 필즈는 6,000원입니다. 근데 물이 지금 현재 엄청 이쁘게 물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렇게 자구도 송송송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색깔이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얘는 색이 들면 에드워드 필즈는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에드워드 필즈는 6,000원입니다. 자, 베이비스타 갑니다. 베이비스타가 너무너무 이뻐요. 베이비스타 4,000원. 네. 적어야 되니까 좀 내가 좀 잡고 있을게요. 네. 베이비스타는 요렇게 크고, 이게 8cm 분이니까, 네, 크고 이쁘죠. 털도 송송송. 네. 햇빛이 돼갖고 제대로 찍힐라나 모르겠어요. 영상이. 지금 오전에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어서 베이비스타는 한 포트에 4,000원입니다. 다음 얘는 노즈봉황입니다. 노즈봉황 이렇게 작은 이렇게 자구가 봄이라 많이 나오고 있죠. 노즈봉황은 제일 빨간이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노즈봉황은 7,000원입니다. 노즈봉황 7,000원. 네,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갤럭시입니다. 갤럭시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작년에 6,000원씩 했죠? 다 다운됐어요. 갤럭시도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엄청 이쁘네요. 네, 갤럭시 5,000원. 그 다음에 유토피아.
유토피아 3,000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유토피아가 원래 굳혀지면, 이거는 작년 건데요. 제가 두 포트인가 있길래 여기 가져왔는데 유토피아 이렇게 이쁘죠. 이거는 유토피아는 작년 거예요. 이렇게 엄청 이뻐요. 근데 올해 거 유토피아는 이렇게 새로 들어온 유토피아입니다. 3,000원씩입니다. 자, 빅레드는 세 포트 남았어요. 이렇게 8,000원씩. 네, 빅레드 큰 포트예요. 얘는 한 12cm 정도? 네, 큰 포트 세 포트 남았네요. 8,000원씩. 그 다음에 얘네들은 밑에가 다 피핀 2,000원. 피핀은 얼마 안 남았어요. 네, 많이 안 들어와서, 네, 얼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장미 피핀이라고 부릅니다. 작은 애인 것 같아요. 피핀 2,000원. 그 다음에 실버 카네올 4,000원. 실버 카네올 4,000원인데요. 작은 애도 있고 큰 애도 있는데 뺑 둘러서 자구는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버 카네올, 네, 4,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얘는 백회입니다. 백회를, 네, 백회 3,000원. 네. 오디띠라고 부르기도 하죠. 네. 백회 3,000원입니다. 이렇게. 물이 엄청, 얘가 노지에 제가 놔둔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엄청 이뻐졌어요. 네, 백회 3,000원 한 포트에. 그 다음에 얘는 아로스엔 봉황. 아로스엔 봉황. 네. 자, 4,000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자구는 엄청 크고 있어요. 지금 조금 했었는데 올 때 며칠 만에 팍팍 컸어요. 물을 저희가 막 비도 맞히고 물도 주고 막 그랬더니 지금은 바위솔을 물 많이 줘도 돼요. 노지에 놔두고요. 아파트하고는 또 다릅니다. 그 다음에 아폴로고 플로즈는 7,000원입니다. 네, 자구들이 뺑 둘러, 얘는 있잖아요. 어떻게 택배를 싸야 될지 자구들이 끊어질 것 같습니다. 끊어지면 다시 심으시면 되기는 한데, 네, 요렇게 막 송송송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전에 가을에도 얘가 들어왔었는데 8,000원씩 받았는데 한 포트에 얘는 자구가 없었어요. 근데 봄에 들어오다 보니까 자구가 이렇게 많습니다. 자, 아폴로고 플로즈 7,000원입니다. 자, 레인보우 죽입니다. 색깔. 레인보우가 엄청 이쁘죠? 레인보우, 네, 이렇게 색깔, 네, 무지개 색깔 비슷하게 뭐 듣나? 하여튼 레인보우는 엄청 멋집니다. 자, 레인보우는 한 포트에 3,000원.
자, 그 다음에 호랑이 한 판입니다. 호랑이는 아이고, 아이고. 네, 요렇게. 네. 근데 호랑이는 있잖아요. 호랑이나 붉은 솜털이나 제가 방송에 내보냈는데요. 묵은둥이 드리면 얘네들을 띄어서 네, 하나씩 심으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네, 불만인 사람들이 있어서 제가 방송에 이런 말 하는데, 바이솔은요, 물 팍팍 주고 많이 주고 키우시면 됩니다. 봄에는 진짜 봄가을로는 물 많이 주셔도 돼요. 여름에는 물 주시면 아마도 물를 겁니다. 노지에 놔두고. 네, 호랑이 4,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멋지죠? 네. 그 다음에 클라라 노임. 클라라 노임도 밖에다가 우리가 지금 갖다 놔서 얼굴이 커졌어요. 전에보다 훨씬, 전 영상보다. 클라라 노임 2,000원. 제가 클라라 노임은 자, 이렇게 엄청 바이솔이 봄 되니까 안 이쁜 애들이 다 없어요. 다 이뻐요. 자, 크림슨 웹은 저희 집에 처음 들어왔어요. 이렇게 이제 펴지고 있네요. 제가 물을 지금 어저녁에도 줬고 비도 맞히고 그랬어요. 크림슨 웹. 여러분들이 이거를 쓰시기가 힘들어가지고 주문 안 주신 분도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크림슨 웹 3,000원. 자, 적바이솔은 4,000원? 두 포트밖에 안 남았어요. 없는 것 같아요. 네. 두 포트 딱 남았네요. 4,000원. 그 다음에 왕거미. 왕거미도 우리 집 새로 올 때는 정말 얘네들이 엄청 파랬어요. 밖에 놔두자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엄청 이뻐요. 찐분홍색? 네. 아주 왕거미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붉은 솜털. 자, 붉은 솜털이 얘가 뿌리가 없다고 그러신 분이, 묵은둥이 되면 얘네들이 뿌리가 거의 떨어져요. 뿌리가 오래돼서 물을 안 주니까 그래요. 거기 농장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씩 띄어서 네, 심으시면 됩니다. 하엽만 살짝 이렇게 띄시고 네, 심으시면 돼. 하엽 띄기 싫으면 그냥 심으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띄어서 심으셔가지고 물 팍팍 주세요. 네, 붉은 솜털은 자, 기본적인 붉은 솜털입니다. 자, 붉은 솜털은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화면이 왜 이렇게 안 잡힌지 모르겠어요. 자, 붉은 솜털 한 포트에 5,000원. 그 다음에 얘는 오돈스턴이라고 합니다. 오돈스턴 지금 자구들이 바글바글바글 나와요. 네, 봄은 봄이에요. 바람이 살랑살랑. 제가 밖에서 지금 찍는데 시원합니다. 오돈스턴 4,000원.
그 다음에 턱스트롬 선셋. 얘도 정말 이쁘죠. 네, 다 빨개요. 근데 제가 못 알아봐요, 얘네들 이름을. 네, 저희 집에 있으니까 그렇죠. 턱스트롬 선셋 3,000원. 다 빨개지면 그것이 그거 같아요. 그렇죠. 턱스트롬 선셋 3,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자, 화이트 크리스마스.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큰 거 아시죠? 네, 이렇게. 네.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렇게. 네. 원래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 한 개에 3,000원씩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15,000원이면 엄청 싼 겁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아마 시중에 별로 없어요. 우리 집밖에. 화이트 크리스마스 5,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왕관입니다. 왕관은 이게 자구 다 떼어내고 나면 하나씩 자구를 이렇게 얼굴을 크게 키우려면 자구를 다 떼어내야 됩니다. 근데 왕관은 그렇게 키우시면요 엄청 크게 키워요. 제가 키워봤어요. 저는 바위솔을 다육이 접하기 전에 바위솔 먼저 접해서 엄청 오랫동안 키운 사람입니다. 자, 왕관 3,000원씩입니다. 한 포트에 8cm 분에 있습니다. 이렇게 왕관이고요. 그 다음에 포토레드 와인 인기가 너무 좋네요. 얼마 안 남았어요. 10박스를 가지고 왔는데, 네, 포토레드 와인 7,000원. 작년에 8,000원에서 포토레드 와인 한 포트에 7,000원입니다. 자, 포토레드 와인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장미꽃송이 같아. 장미꽃송이. 네, 이렇게. 자, 능견은 이제 딱 보이는 거 이게 전부예요. 자, 능견은 한 포트에 4,000원입니다. 얘도 장미꽃송이 같죠? 이렇게. 이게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요게. 네. 엄청 이쁘죠? 능견이 잘 살고 강하고 엄청 이뻐요. 이렇게 능견. 네, 한 포트에 4,000원씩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능견은 네, 4,000원입니다. 자, 여기 거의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안 올린 게 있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다 데니가 안 올라간다. 데니. 자, 여기는 레드뷰티 6,000원. 레드뷰티도 지금 자구가 네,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구가 레드뷰티 작년에도 6,000원 했는데 올해도 이거는 묵은둥이에요. 여기 올해 레드뷰티가 없어갖고 안 들어왔어요. 묵은둥에 6,000원씩입니다. 다음 그 다음에 윌리엄은 2,000원. 딱 4포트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는 5월달에 들어올 겁니다. 윌리엄은 2,000원. 그 다음에 백회 작은 애 얘는 2,000원. 얼굴이 한두 짜리 이렇게 있는 애들은 2,000원씩입니다. 백회. 그 다음에 여기 저희 하우스에서 나왔는데요. 삼색비입니다. 2,000원. 네, 삼색비도 5월달에 또 들어올 겁니다. 마감되면 얼마 안 남았어요. 삼색비 이뻐가지고 많이 나가고 없네요. 이렇게 이렇게. 네, 삼색비 2,000원이고요. 또 내가 데니 안 찍고 막 가는 애들이 있네. 어디 갔어? 데니 이름표. 데니 이름표 2,000원. 네, 데니 파란색입니다. 네, 3두 4두 이렇게 있어요. 2,000원씩. 데니 2,000원. 그 다음에 솔방울. 솔방울이 이렇게 엄마가 죽은 애들도 있고, 솔방울이 요즘 귀하더라고요. 이렇게 자구가 바글바글 나온 애들도 있고, 네. 솔방울은 3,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랜덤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얘는 삼색. <laughs> 삼색 2,000원입니다. 삼색 B가 따로 있고 삼색이 따로 있습니다. 삼색 이렇게, 네, 삼색 B하고 삼색하고 얼굴이 다릅니다. 삼색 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선셋이 저희 작년에 심었던 우리 화단에 있는 거 엄청 이쁜데 지금 저희가 화단 정비를 하느라고 다 뽑았어요. 네, 선셋 2,000원. 선셋도 빨간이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선셋. 이런 애들은 싸니까 모둠으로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심어도 이쁠 것 같습니다. 저희 매장 앞에 <laughs> 지금 이렇게 화단을 만들려고 지금 공사 중입니다. 이렇게. 네. 자, 한 가지 빠졌네 또 보니까. 자, 골드 너겟입니다. 골드 너겟은 2만원입니다. 한 포트에 5포트 있어요. 딱. 골드 너겟, 이 금색으로 물이 들어요. 얘네들은. 네, 물이 엄청 이쁘게 들면요. 골드 너겟 2만원입니다. 자, 오늘 가지수를 다 내가 다 올렸나 모르겠어요. 네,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